여러분들 이게 엄청난 달고나거든요. 이 달고나를 보십시오.
스타잼, 스타잼, 게임잼, 게임잼 별.
여기 게임잼이 보이지 않습니까? 여기 약간.
저거 부서지면 벤티칼 rating 못 받. 아이.
어차피 저는 creating user 아니죠?
아, 어차피 크리에이팅.
저 안 해주. 그냥 호시노 예뻐서 끝.
제이비도 자기도 좋아하면서. 오케이, 뜯었음. 오케이.
오오오오오오. 와.
여기도. 오!
저거 좀 핥아야 좀. 아이.
오케이. 네. 저도 체면이 있지.
<laughs>
저도. 제가 그런 거 생각했으면은.
저건 논란 인정.
오! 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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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별 성공, 별 성공, 별 성공.
오 오오.
오케이.
뚝배기는 말이 없다.
여러분, 자, 별, 별 이제 자, 게임잼의 게임잼의 미래.
에.
별이 없어진다.
예.
예, 레오님, 레오님, 이
별 안 돼.
벤티칼 저세. 아 예. 아.
무서워요.
어.
레오는 애니메이션
야, 맛있다.
아.
여러분들, 저 이거 세모 달고나예요.
뭐요? 뭐요?
세모.
세모 너무 작아요.
이
세모가 너무 작아요.
어쩌라고.
이코나다.
세모가 작을 수도 있죠.
아이 굳이?
아니 공개하셔요.
아 미친. 버튼이 눌린다고? 좆될 뻔했네 레알.
성공했다. 성공했다. 성공했다.
오 오 오.
성공했다. 오케이.